안녕하세요. 백석대학교 안경광학과 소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백석대학교 안경광학과는 인성교육을 최우선으로 하며 사랑과 봉사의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국민의 눈 건강과 시기능 보호를 위해 나눔과 섬김의 자세를 갖춘 우수한 안경사 육성을 목표로 합니다. 2006년 신설된 백석대학교 안경광학과는 4년제 대학으로서 기초학문부터 다양하고 심도 있는 전문 학문의 이론 확립을 통해 체계적이고 실질적인 실습으로 현장에 바로 적용될 수 있는 실무 능력을 갖춘 창의적이고 능동적인 전문 인력을 위해 교육하고 있습니다. 저희 안경광학과 교육 목표는 기독교적인 사랑과 봉사 정신을 갖춘 안경, 검안 및 의료과학 분야의 전문인을 육성하고 건전한 인성을 바탕으로 보건학부 전공자로서 갖추어야 할 심도 있는 전문 지식을 함양하는 것이고, 스스로 문제를 인식하고 풀어나가는 자기주도적 교육을 통해 능동적이고 창의적인 학습을 이끌어내는 것이고, 안경광학과에 관련된 모든 분야를 탐구하고 연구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교육 목표입니다. 저희 학과 실습실은 콘택트 렌즈 실습실, 안경 주제 실습실, 렌즈 가공 실습실, 기초의학 실험실, 검안 실습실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실습을 전문적으로 배우는데 이 많은 실습 중에서 시력검사, AR검사, 렌즈미터 측정, PD검사, 동공 크기검사, 조절 폭주검사 실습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으로는 가장 익숙한 시력검사 실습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중고등학교 때 하던 시력검사는 다르게 직접 기계를 사용해서 서로서로 피검사자와 검사자를 하면서 측정해줍니다. 시력검사 방법은 피검사자가 바르게 앉은 후 나안으로 검사를 합니다. 먼저 한쪽 눈을 가린 채 검사를 시작합니다. 가장 큰 글씨부터 읽기 시작하고 왼쪽에서부터 오른쪽 순으로 읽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눈도 가리고 동일한 방법으로 측정을 하고 마지막으로 눈을 가리지 않고 양쪽 눈을 동일한 방법으로 측정합니다. 만약에 안경이나 렌즈로 교정하는 사람이라면 교정 시력도 측정을 해줍니다. 두 번째로는 자동안 굴절력계 실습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동안 굴절력계는 안경이나 렌즈를 착용하는 사람들은 안경원에서 경험해봤을 기기입니다. 자동안 굴절력계는 피검사자의 동공간 거리와 각막 곡률 측정, 굴절 이상 측정을 하는 기기입니다. 검사 방법은 피검사자의 턱과 이마를 받침대에 올바르게 위치시키고 눈을 자연스럽게 뜨도록 하고 눈과 눈 표시선을 잘 맞추고 검사를 시작합니다. 측정 핸들로 미세하게 조정을 한 후에 피검사자의 동공이 커졌을 때 측정 핸들 윗부분에 있는 버튼을 눌러 최소 3회 측정을 합니다. 세 번째로는 렌즈미터 실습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렌즈미터는 되게 생소할 수 있는 기기입니다.
렌즈미터는 상측 정점 굴절력, 쉽게 말하면 안경 도수를 측정해주는 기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렌즈미터는 민감하게 작동합니다. 측정 방법은 렌즈 받침 부분에 안경을 올려둔 뒤 수평 받침대와 렌즈 고정판을 내려 렌즈를 고정시켜주고 렌즈의 중심축을 잘 맞추어주어 측정을 합니다. 측정할 때 안경을 착용하는 사람의 입장으로 오른쪽 왼쪽을 생각하여야 합니다. 네 번째로는 PD미터를 이용한 검사입니다. PD검사란 동공 간 거리, 오른쪽 눈의 동공에서부터 왼쪽 눈의 동공까지의 거리를 말합니다. 기계 내부의 중앙의 불빛을 바라보면 먼 곳을 주시하는 상태가 되며 먼 곳과 근거리 모두 측정이 가능합니다. 각막상에 나타나는 각막 반사빛을 기준으로 측정하게 됩니다. 세로선과 각막에 반사되는 빛을 일치시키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 동공 크기 측정 검사입니다. 피검사자는 턱과 이마를 받침대에 편안히 올리고 AR 기기를 이용하여 측정 핸들로 미세하게 조정하고 동공의 초점이 맞춰졌을 때 캡처 버튼을 누르고 동공 크기를 맞추는 선을 이동하여 크기를 측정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나머지 눈도 측정을 합니다. 조절검사 실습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절은 가까운 곳의 물체를 선명하게 보기 위해 수정체의 굴절력이 증가하는 것입니다. 한쪽 눈을 가린 상태에서 피검사자가 시표를 선명하게 볼 수 있는지 확인한 후 시표를 천천히 피검사자의 눈 쪽으로 시표가 흐려 보일 때까지 당긴 후 흐려 보인다고 한 시표의 지점부터 안경 전면 거리를 센티미터 단위로 측정합니다. 이것의 거리를 디옵터 단위로 변환해서 조절력을 표기합니다. 폭주검사 실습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폭주는 흔히 우리가 눈에 관련되어 듣는 용어 중 폭주 부족, 폭주 과다가 있는데 폭주란 두 눈이 가까운 곳을 볼 때 코 쪽으로 몰리는 현상을 말합니다. 피검사자의 턱에 대고 피검사자는 시표를 보고 검사자는 피검사자의 눈을 보면서 눈이 모이는지 관찰을 합니다. 두 개로 보일 때의 거리를 기억하고 검사를 중단하지 않고 다시 시표가 하나로 보일 때까지 멀어지게 이동합니다. 이 과정을 3회 반복하면 측정이 됩니다. 이상으로 백석대학교 안경광학과에 대한 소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